낚시 초보님들 릴 고르기 어렵죠? 민물, 바다. 가볍고 사용 편한 게 없을까요? 오늘은 그 고민을 싹 날려줄 슈퍼인 초경량 메탈 스피닝릴 3000S를 소개합니다. 이 릴은 민물과 바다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겸용 디자인이고 메탈 소재라 초경량이면서도 견고하게 설계되었습니다. 3000S 모델 하나면 다양한 상황에서 부담없이 활용 가능하죠. 무게는 가볍지만 스풀과 하우징에 메탈을 사용해 내구성은 튼튼합니다. 핸들 좌우 교체 가능해서 양손잡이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바닷물에도 강한 내식성이라 비교적 관리가 쉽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민물 배스, 농어, 방파제 낚시, 갯바위 루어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고 간편한 휴대성과 빠른 캐스팅 반응 덕분에 낚시 효율도 up됩니다. 낚시 입문이 막막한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릴 하나면 민물바다 구분 없이 초경량으로 즐거운 낚시 시간 완성. 지금 바로 설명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